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강신이 되고팝니다. 자, 오늘 소개할 영상은 저번에 이제 제가 어, 원터치로 네이마르 강장을 올렸는데 한 번에 뭐 벌면 육천삼백, 사백까지 벌었는데 어떻게 보면 리스크가 좀 크고 돈이 많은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번에는 조금 저자본인 유저들도 원터치로 어, 짭짤하게 먹을 수 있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네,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선수는 바로 기성용 선수인데요. 음, 기성용 선수를 원터치로 삼 카에 사서 사 카로, 네, 사 카로 파는 거. 이거는 그리고 참고로 이천구백만 원대에도 잘 팔려요. 거래량이 십팔 회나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어, 급하게 팔지 말고 이천구백도 괜찮다. 어, 근데 물론 영상 올라간 이후로는 더 싸지겠죠. 빨리 파는 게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일단 당연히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무조건 싸게 사야 돼요. 싸게 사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걸어서 저도 싸게 샀습니다. 싸게 샀고, 그리고 구십일짜리를 네 장 넣었어요. 그러, 그렇게 해서 얼마가 들었는지 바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미리 사놨거든요. 자, 보시면 얼마 썼냐 하면, 자, 기성용 오백삼십만 원 샀죠, 제가 걸어서. 나머지는 뭐 이건 더 싸게 살 수 있어. 근데 제가 좀 그냥 바로 샀기 때문에 이건 백칠십, 싸면 백오십만 원대도 구매가 가능해요. 구십일짜리는. 어, 싸게 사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전 이 정도로 사고서 얼마 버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이 정도 사용했습니다, 여러분들. 네, 이 정도 사용했고요. 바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네 장을 넣어주면 돼요. 그냥 강화 뭐 오른쪽 갔다가 어, 왼쪽 갈 때 지금쯤 그냥 살짝 눌러주면 잘 붙더라고요. 사카가 그냥 기성용이 빡! 그렇죠. 사카가 바로 붙어줍니다. 네, 바로 붙었기 때문에 음, 바로 이제 판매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지금 이천팔백만 원까지도 있는데요. 네, 이천팔백 그냥 저도 칠십만 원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팔백칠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수수료를 뺀다면 이천이백구십육만 원이 나오네요. 예, 가격은 이천이백구십육만 원이 나오고 판매 가격, 네, 얻는 가격이죠. 어, 다시 얻는 돈, 얻는 돈이라고 할게요. 얻는 돈은 이 정도 되고요. 그러면 이걸 빼보면은 대충 나오겠죠.
그러면은 천만 원 순수익이, 네, 한 번 그냥 원트 이걸로 그냥 십 분 만에 바로 일억 쌉 가능. 십 분도 안 걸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붙이기만 하면 그냥 바로 천만 원씩 이득이기 때문에 최대한 싸게 걸어놓고 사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ike a Hellcat.